우리는 모두 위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 제가 최근에 어떤 분을 만났는데 직업도 탄탄하고 똑똑하고 일 점 오 세여서 영어도 잘하고 한국말도 잘하고 건강하고 키도 크고 뭐 그런 정말 남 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중에 마무리에 지금 아들이 네 명이나 있는데 아내가 가정을 버리고 나갔다. 그 말을 들었어요. 아, 그 말을 들었을 때 누구의 뭐 잘잘못을 따지기 전에, 누가 잘했고 누가 못했고 이거 따지기 전에 그 아이들이 얼마나 아, 참 아, 그 마음 아파할까. 그 엄마를 잃은 그 아이들을 생각하니 울음이 갑자기 울컥 어, 쏟아졌어요. 그래서 어, 그분을 참 위로하고 싶다. 참 겉으로는 그렇게 어, 직업도 탄탄하고 생기기도 건강하고 뭐 모든 거 부러울 것 없이 있는 사람인데 이런 아픔이 있었구나 생각하니까 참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이 예, 들었습니다. 예. 우리는 모두가 위로가 필요합니다. 예, 약한 사람에게만 아니라 강하고 남 부러울 것 같이 없는, 남 부러울 것이 없이 보이는 사람들에게도 위로가 필요합니다. 오늘 위로를 우리 한글 성경을 찾아보니까요, 예, 괴로움과 슬픔을 어루만져 마음을 편안하게 한다. 예, 괴로움과 슬픔을 우리가 잘 어루만져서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게 그게 위로라고 국어 사전에 있었습니다. 그렇죠? 괴로움과 슬픔이 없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예, 겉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고 아무 걱정 슬픔이 없는 사람도요, 자세히 보면 예, 괴로움과 슬픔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 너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고린도 후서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고린도 후서를 보는데 이 바울도 굉장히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었어요. 예. 아, 바울같이 위대한 사도가 무슨 위로가 필요하냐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겠어요? 예, 다마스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도 만나고 믿음과 확신이 뛰어나신 분이고 기적을 맛보기도 하고 기적을 행하기도 하고, 네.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성경을 몇 권이나 쓰신 분, 이런 분이 무슨 위로가 필요하다는 말이냐, 뭐 그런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도 보면 내가 디도가 오므로 큰 위로를 받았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네. 디도를 에베소 교회에 있을 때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많았거든요. 지금의 그리스 남부 지역 있잖아요. 그 고린도 지역 그쪽에 어, 참 교회가 문제가 참 많았어요. 서로 분열하고 뭐 아볼로파니, 뭐 그리스도파니, 바울파니, 게바파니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분열돼 있었고요.
그리고 그 고린도 항구였기 때문에 예, 성적인 문란함이 가득 차게 됐어요. 어, 교회에 와서 그런 사람들이. 그리고 바울에 대해서 나쁜 소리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거짓 사도들이 있어가지고 바울이 무슨 사도냐, 그가 전한 복음이 뭐 그렇게 신통치 않다. 그는 뭐, 어, 글에, 글에는 힘이 있지만 직접 대면하 보면 뭐 별로 보잘것없는 사람이다. 막 그런, 그러면서 그 고린도 교회를 처음 시작한, 그리고 아끼고 사랑했던 그 고린도 교회를 분열시키고 싸움을 하게 하고 바로 나누게 하고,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마음이 굉장히 아팠거든요. 그래서 어, 디도 동역자를 이렇게 파송합니다. 자기가 직접 가면 그들을 너무 그냥 지나치게 혼낼까봐 그 감정이 서로 적혀 있었기 때문에 자기 직접 가는 것보다는 디도라는 동역자를 이렇게 먼저 보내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동역자가 참 필요해요. 우리 기독교에서는 무슨 위인이 없습니다. 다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함께 하기 때문에 위인이 되는 거지. 혼자 하면 뛰어나도 뭐 위인이 되겠습니까? 바울이 이렇게 할 수 있던 것은 디도라는, 디모데라는 그런 좋은 동역자들이 함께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하나님 일을 효과적으로 어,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함께 해야 됩니다. 혼자 똑똑하다고 그건 얼마 못 갑니다. 내가 부족하더라도 함께하는 사람, 함께 다른 사람, 함께하는 사람은 얼마든지 일을 할 수 있거든요. 이 디모데를, 디, 어, 디도를 보내서 정말 거기에 그 질책을 하고 여러 가지 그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어, 이 바울의 심정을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삼 절에도 그렇게 말해요. 에베소서 복음을 전하다가 드로아에 갔어요. 지금 터키의 어, 서부 지역에 예, 에베소가 있고 터키 지역에 있거든요. 아시아 반도 있잖아요. 소아시아 반도. 예. 거기에 에베소가 있는데 에베소 조금 가까운 거리에 예, 그 드로아가 있습니다. 드로아에서 사실 고린도에서 온, 지금 그리스 남부지방에서 온 그 디도를 만나서 그 사정을 좀 듣고 잘 해결됐는지, 어, 정말 이렇게 질책을 하고 지적했던 것들이 다 해결됐는지 그런 걸 듣고 싶어 했는데 디도를 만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삼 절에는 드로아에서 디도를 만나지 못해서 마음이 편치 못했다. 그래서 마케도니아로 갔다. 지금의 그리스 북부지향으로 갔대요. 빌립보 교회도 있고 테, 어, 데살로니가 교회도 있는 그 북부지향에 간 거예요. 그 데살로니가 가서 고린도 교회에 꾸준 눈물을, 눈물의 편지를 써서 보낸 그 사실을 우리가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삼 절에 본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 마음 아프고 위로가 필요했는데요. 디도가 돌아온 거예요. 디도가. 디도가 와서 얼마나 마음이 행복했는지 모른다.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시면 됩니다. 예, 승우 우리 언, 누나가 되죠? 승우 형제. 예, 들어오세요. 예, 앞에 앉으시고. 예.
그 위로를 받게 된 거예요. 그렇게 디도가 어떻게 됐는지, 고린도 교회가 어떻게 됐는지, 뭐 굉장히 마음 아파하고 힘들었는데 디도가 옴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큰 위로가 됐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요. 하나님은 대부분 사람을 통해서 위로하십니다. 네, 사람을 통해서 위로하세요. 네, 물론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위로할 수 있죠. 천사를 보내서 위로를 하세요. 천사를 보내서 위로하시고 기적적인 방법으로 위로를 하십니다. 바울이 어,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유라굴로라는 폭풍을 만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백칠십육 명이 다 죽게 되었어요. 다 죽게 된 그런 아슬한 상황에 하나님께서 바울을 위로하신 거죠. 예, 어떻게 얘기하시냐면 천사를 보내서, 천사를 보내서 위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아, 두려워 말아라. 아, 너는 가이사 앞에, 로마 황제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다. 너는 죽지 않는다. 지금 이렇게 어, 폭풍이 몰아치고 별도 보이지 않고 해도 보이지 않는 이런 상황에 있지만 너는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너는 반드시 가이사 앞에 서야 될 것이고 너를 통해서 로, 로마의 복음화가, 세계 복음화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그런 계시의 말씀을 천사를 통해 주거든요. 큰 위로를 받았죠. 너뿐만 아니고 너 함께한 이백칠십육 명 다 살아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바울에게 위로를 주셨어요. 그래서 얼마나 바울이 용기를 얻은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어젯밤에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천사가 나타나서 어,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고 우리 이백칠십육 명 우리는 죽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했다. 우리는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사람들을 위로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하나님은요, 예, 때로는 기적적으로 그런 천사를 보내서 위로하시고 우리 용기 주시고 그럴 때가 아, 있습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하나님께서 그 나를 부르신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 그 경험 지금도 생각하면 참 힘이 됩니다. 아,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나를 부르셨구나. 예. 그때 가보니까 새벽 기도 시간 다섯 시간이었어요. 늦잠 잘 보냈는데 그때 날 부르셔서 깨보니까 예, 그 새벽 기도 시간 돼서 그, 그, 그때의 기억을 지금도 제가 잊지 못합니다. 그래서 낙심되거나 했을 때, 아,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그때 나를 기적적으로 나를 부르셨지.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신앙에 큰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거든요. 아마 여러분도 그런 기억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신비한 방법으로 나를 부르시고 나 위로하시고 그런 기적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러신 분이에요. 기적을 행하신 분이시니까 그러신 분이에요. 그러나 대부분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위로하십니다. 사람을 통해서 위로하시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손과 발의 역할을, 입의 역할을 하게 하시는 거죠. 예. 오늘 디도를 통해서 이 바울이 큰 위로를 받게 되었습니다. 디도가 다시 돌아왔어요. 예. 고린도 교회에 바울을 대신해서 보냈는데 이 바울의 적대 세력이 있었기 때문에 디도를 공격할 수도 있고 혹은 어떻게 매를 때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끼칠 수 있지 않겠어요? 신체적인 어려움을 줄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요, 어, 지금처럼 뭐 비행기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자동차가 있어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고 배를 타고 걸어서 말을 타고 뭐 그렇게 가는 그 여정이 있었는데, 예, 디도가 아무 상처도 입지 않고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아무 사고 없이 돌아온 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됐어요. 동역자가 아무 사고 없이 다시 돌아오게 된 것 얼마나 큰 위로가 됐는지 모릅니다. 그리고요, 디도가 받은 위로로 어, 바울을 위로를 합니다. 말해주는 거예요. 디도가 바울에게 말을 해줬다고. 얼마나 어, 그들이 바울을 그리워하고 바울을 열렬히 변호하고 하는 것들을 말로 해줬다고 이렇게 에, 말씀을 합니다. 이렇게 어, 이야기해요. 그가 돌아온 것뿐만 아니고 그가 여러분에게 받은 위로로 우리를 위로하였습니다. 여러분이 나를 그리워하고 내게 잘못한 일을 누이치고 또 나를 열렬히 변호한다는 소, 소식을 그가 전해줄 때 나는 더욱더 기뻐하였습니다. 네, 바울을 그리워한대요. 바울을 열렬히 변호해 줬대요. 네, 그렇게 자기가 꾸짖는 편지를 보내서 그렇게 질책을 했는데 그들이 잘못을 뉘우쳤대요. 그러니까 이 바울이 얼마나 위로를 받았겠습니까? 말을 전해준 것입니다. 디모, 디도가 바울에게 그런 위로의 말을 전해 주었어요. 우리는 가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마, 말하지 않아도 뭐 내 위로하는 내 마음을 알겠지. 예. 그래서 말을 하지 않거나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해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에게 위로를 잘 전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내 마음은 그거 아니었는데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또한 상처를 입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내 마음은 위로 마음, 사랑의 마음이 가득한데 사람들이 뭘 알아주는 거예요. 그래요. 우리는 신, 신이 아닙니다. 우리가 말하지 않는데 표현하지 않는데 무슨 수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알겠습니까? 네. 말해줘야지. 사랑한다고, 아낀다고, 당신을 참 위해 기도한다고 말하고 표현해야 합니다. 말하지 않고 표현하지 않는다는 것은 위로의 마음이 부족하다 하는 것으로 우리가 짐작해도 어, 좋습니다. 요즘에 지금 브라질 월드컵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나라 뭐 처음 할 때도 막 러시아하고 했을 때 비교했을 때 얼마나 어, 좋았어요. 예. 그, 아, 참 기분이 막 좋아서 서로 골을 낼 때는 막 서로 박수 치기도 하고 안기도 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아, 골을 넣는데 어찌 그냥 이렇게 하고 있었겠습니까? 예. 골을 넣으면 골 하고 막 이런 소리 치기도 하고 뭐 손을 하이파이브 한다든가 서로 부둥키 않고 훨씬 에, 좋아하는 거죠.
진정으로 좋아하면, 네, 그리고 많이 좋아하면 말하거나 표현하게 돼 있습니다. 네. 아, 나는 마음이 사랑도 많고 위로의 마음도 많은데 나는 좀 표현력이 부족해서 내가 말하지 않고 표현하지 못해. 그러나 내 마음은 굉장히 사랑이 많아. 아닙니다. 사랑이 부족해서 그래요. 사랑이 부족해서 말하지 못하고 표현하지 못합니다. 예. 물이 차고 넘치는데 물이 막 넘치는데 어떻게 그게 넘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물이 막 그릇에 나오는데 어찌 차고 넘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사랑의 마음, 위로의 마음이 막 넘치는데 어찌 말하지 않고 어찌 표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하지 않고 표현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만큼 아직 우리의 사랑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위로의 마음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진정으로 우리가 사랑이 많고 우리가 위로가 많다 그러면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리고 그것을 나타낼 수밖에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안 해줘도 뭐 잘 알겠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말을 해줘야 돼요. 말을. 예. 당신을 사랑한다. 참 수고가 많지. 아, 고맙다. 아, 그리고 참 자랑스럽다. 어, 당신의 수고가 참 내게 큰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을 해줘야 됩니다. 특별히 부부간의 관계에 있어서요. 말을 해줘야지 말을 안 해줘도 잘 알겠지. 그 아닙니다. 친구와의 관계에서 서로 사랑 그 가까운 관계에서도 뭐 말을 안 해도 알겠지 아닙니다. 오해가 됩니다. 말을 해주세요. 격려해 주시고 표현해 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디도는 말을 전했어요. 아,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요, 당신을 열렬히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바울 사도의 입장을 그 반대 세력들에게 변호하고 그들을 이렇게 그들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에 대해서 그 잘못 지적받은 것들에 대해서 그 회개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해줬어요. 어, 디도가 온 것도 위로가 됐는데 디도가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사랑하고 있고 그리워하고 있고 열렬히 지지하고 있다는 그 표현까지를 해주니까 이 바울이 또 큰 위로를 받게 되었습니다. 네. 그 다음 세 번째, 아, 바울이 어떻게 위로를 받았냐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회개한 것에 대해서 큰 위로를 받았다고 구 절에 말씀합니다. 한번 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여기에 주보에 있어요. 구 절 시작. 지금은 기뻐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아픔을 당했기 때문이 아니라 아픔을 당함으로써 회개에 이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아파했으나 결국 여러분은 우리로 말미암아 손해본 것이 없습니다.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 내가 지적한 것에 대해서 회개한 것들이 내가 너무 위로가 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실 어떤 잘못된 것을 지적하는 것은 지적하는 사람도 막 아프죠. 그렇죠? 당하는 사람은 뭐 자기의 잘못을 지적해 주니까 뭐 기분 좋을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아픈 거예요. 예. 그리고 말하는 사람도 그거 별로 기분 좋은 일이 아닙니다. 말하는 사람도 아픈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은 보통 자기도 아프니까 다른 사람도 아프지만 잘못을 지적하면 다른 사람 아프지만 자기도 아프니까 잘 지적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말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예. 그게 아프니까 그러는 거죠. 예. 그러나 어, 우리는 스스로라도 조심해서 어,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해서 말해줘야 되고 바로 잡아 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여기에 뭐 그, 건물이 묻었는데 당신 거기에 뭐 검정이 묻었다고 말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기는 못 보니까. 예. 그래서 자기 직접까지 하냐고 일단은 간접적으로 디도를 보내서 편지를 써서 그 먼저 지적을 해 주었습니다. 네. 그 지적을 받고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마음을 아파한 거죠. 마음을 아파하면서도요, 하나님께 더 가까이 회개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다른 성경에는요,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회개에 이르는 구원을 이루게 하지만 세상 근심은 어, 우리를 망하게 한다, 이렇게 식으로 지금 우리 개역 성경에는 표현되어 있어요. 여기서 근심을 여기에서는 아픔이라고 했는데, 그래요. 어떤 일을 지적당했을 때 아픈 거죠. 근심이 된 거죠. 그러나 그 근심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가게 되고 내 행동이 고치게 되는 것, 그것은 좋은 근심이다. 구원에 이르는 근심이다 라고 말하고, 이 세상의 염려와 근심, 그것들은 사망에 이르게 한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예, 그래요. 요즘에 참 이렇게 징계하고 지적하고 이러는 것들이 많이 약화가 됐어요. 교회의 표징은요, 세 가지가 있거든요. 교회란 어떤 것이냐? 첫째, 주의 말씀이 복음이 선포돼야 된다. 예, 그러니까 학교가 다른 거예요. 예. 두 번째, 성례가 행해지는 거예요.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 우리 한 연합체란 성례가 행해지는 것이 교회의 특징이잖아요. 다른 어떤 사회단체에서 할 수 없어요. 또 세 번째 교회의 특징은 권징, 징계가 이루어지는 것이 교회예요. 예, 징계가 이루어지거든요. 아니, 뭐 나쁘게 가는데 그냥 가만 보고 있겠습니까? 그러면 안 된다고 말해줘야 되지. 회개하고 안 하는 건 그 책임이지만 말을 해주고 안 해주는 것은 이 사람 책임이잖아요. 그래서 말을 해주고 잘못을 지적해주고, 이게 진정 사랑하니까. 뭐 관계없는 사람이 그 사람들이 잘못하든 말든 나 관계없다 생각하고 말 안 해주죠. 자기도 아프니까. 그러나 진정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징계를 하고 권징을 합니다. 그런데요, 지금 현대교회에서 권징이 사라진 거예요. 예. 조금 기분 나쁘면 말하면 기분 나빠서 그냥 가버리는 거지. 예.
그, 그런 성숙하지 못한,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계속 어린아이처럼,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되는 겁니다. 즉 곤징을 봤을 때, 잘못 지적받을 때 아, 생각하고 회개하고 더 성숙하고 그렇게 해야 될 텐데, 조금 자기에게 나쁜 말 하면 그냥 그게 싫어, 기분 나빠가지고 또 다른 데 가서 또 하다가 또 그것이 또 어디, 어디 교회 가나 그거 나타나지 않, 안 고치니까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또 지적받으면 또 그걸 고치려고 하지 않고, 그러니까 영적인 어린아이로 그 자라나게 되죠. 성숙하지가 않은 것입니다. 예. 우리 다 잘못하죠. 우리가 어찌 안, 안, 완벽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저도 부족하고요. 여러분도 부족해요. 실수가 다 있어요. 예. 여러분, 실수할 것을 우리가 예상을 하고 내가 실수할 때 너무 두려워하거나 다른 사람이 실수할 때 너무 이렇게 겁을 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다 용서가 필요하고 우리는 다 실수하기 쉬운 사람들이고, 예. 그러니까 혹시 실수하더라도, 예, 용서해주고 혹시 지적받더라도 우리가 아, 그렇군요. 그 부분에 내가 잘못했군요. 이렇게 회개하는 것, 그 얼마나 사람들에게 용기 주고 위로를 주는지 예, 모르겠습니다. 예. 우리가 살아갈 때 이렇게 징계를 받거나 어떤 잘못이 지적됐을 때 회개하고 화해하는 것, 그것만큼 위로가 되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렇게 칭찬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그 내가 지금 징계를 하고 질책하는 잘못을 지적하는 편지를 썼어도 아, 그게 조금 마음이 아프겠지만 그것으로 여러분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이 그 편지로 말미암아 열성이 되고 그 나를 표현해주는 그 변화가 있었고, 악에 대해서 의분이 일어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일어났고, 예, 열정이 일어났고, 그리고 악한 사람들에 대해서 응징, 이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라고 또 칭찬으로 위로를 해줍니다. 예. 우리는 어, 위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약한 사람들에게 뿐만 아니고 그 아무것도 부러울 것도 없이, 아, 저 사람은 뭐 아무 어려움도 없겠다, 이렇게 보이는 사람에게도 어, 위로가 어, 필요합니다. 사람을 참으로 안다고 할 때는요, 예, 상대방의 강점만, 그 사람의 좋은 점만 알면 그건 상대방의 반쪽만 아는 것입니다. 예. 상대방의 위로할 점을 보는 것, 그때 온전히 아는 거죠. 예, 온전히 아는 거예요. 연애할 때, 연애할 때는 서로 장점 보이잖아요. 장점만 다 보이는 거예요. 그 반쪽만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애할 때도 서로 한번 다퉈보고, 어, 뭐 일부러 다툴 필요 없지만 연애할 때 다툴 수 있잖아요. 예, 다퉈보고 이 다툼을 어떻게 우리가 잘 해결하는가, 이것도 우리가 좀 계산해 놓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함께 살면 다툴 일, 싸울 일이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미리 한번 면역성으로 한번 다툼을 해결하고 하는 것들을 한번 해보는 것이 필요 이렇게 합니다. 예.
상대방의 약점, 내가 위로해야 될 점, 이, 이것을 발견하는 거, 그게 사람을 온전히 아는 것입니다. 그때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위로할 수 있게 되거든요. 네. 저도 아내와 오래 살지만 어, 아내를 위로해 줘야 되겠다 생각하게 된 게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왜? 그, 아, 내가 이 부분 어, 아내 참 위로해 줘야 되겠구나. 아, 이 부분이 참 수고가 많구나. 내가 좀 도와야 되겠지. 내가 위로해야 되겠지. 그렇게 생각하니까 기쁨으로 봉사를 하게 된다. 아, <laughs> 이런 못 믿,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요. 사람의 약점을 알고 어려움 위로해야 될 줄 알면요, 그냥 의무적이 아니고, 아, 그래야지, 도와줘야 돼, 위로해줘야 되지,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래요. 어떤 사람 보면요, 아, 저는, 저는 아픔이고 어려움이지. 그래서요, 정말 마음으로 그분을 도와주고 싶은, 위로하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분의 약점을 아니까, 그분이 위로받아야 할 점을 아니까, 그분을 온전히 아니까, 그분이 장점만 그 겉모습 드러나는 것만 아는 것 아니고 그분의 아픔까지 아니까 위로를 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요. 엄마도 엄마가 필요하고 아빠도 아빠가 필요해요. 네. 보통 어린아이들은요, 그 엄마가 뭐 떼쓰면 다 주는 거잖아요. 근데 엄마도 위로가 필요하거든요. 엄마가 필요한 약한 존재예요. 아빠도 아빠가 필요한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나이가 들어서 결혼하고 나서 그때 철이 들어서 알게 되면 성숙해진 거죠. 어렸을 때는 몰라요. 예, 엄마가 피로한지 아빠가 힘든지 그냥 떼쓰면 되는 줄 알고, 그건 어린아이죠. 그러나 점점 크다 보면, 아, 엄마도 엄마가 필요하고 아빠도 아빠가 필요하구나, 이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성숙해지는 거죠. 예. 제가 이렇게 앞에서 설교하고 있으니까 강 목사님은 뭐 별로 고민도 없고 걱정도 없고 그냥 항상 뭐 즐겁고 그렇게 생각하면 여러분 아직 어린아이입니다. 그렇죠. 저도 아픔 있고 고민 있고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에요. 위로가 필요한. 예. 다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 누구나 약함이 있으니까 위로해 줘야 합니다. 공격적인 말, 남을 비난하는 말, 우리가 조심해야 되죠. 농담이라도 남을 공격하면 안 됩니다. 약한 사람들이니까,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니까 농담이라도 남을 공격하거나 남을 비난하거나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그런 훈련을, 그런 연습을 많이 해야 합니다. 네. 우리는 또 적용해 볼 때 남을 고쳐준다고 지적만 하고 상처를 싸매주지 않으면 안 된다. 예. 우리는 남을 고쳐주기 위해서 예, 고쳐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냥 위로해주지 않아요? 사랑해주지 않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예. 우리는 남을 고쳐주고 남을 이렇게 정의롭게 해야 되는 것도 공의가 필요하지만, 그러나 그보다 더 큰 계명은 늘 위로해줘라, 사랑해줘라, 이것이 있거든요. 이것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너무 정의로워서 예, 다른 사람 고쳐줘야지, 예, 다른 사람을 이렇게 더 이렇게 바르게 해줘야지, 지적해줘야지, 이런 것만 생각하지 그것만 생각하고 관계가 이렇게 서먹서먹하게 될 수 있잖아요. 그러나 그보다 더 높은 계명은 위로해 주어라, 사랑해 주어라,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을 지적하고 남에게 뭐 할 때도 사랑의 마음으로 해야 되는 거죠. 사랑의 마음으로, 아파하는 마음으로 그 잘못을 지적하고 싸매주고 그러는 것이 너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네. 주님은 천사를 통해서 기적적으로 바울을 위로할 때가 있었어요. 그러나 이번에는 사람 디도를 통해서 바울을 위로했어요. 우리 서로 서로가 위로하는 존재가 되기를 바래요. 우리 서로 서로 위로가 필요합니다. 예. 밀알에서 받은 위로로 다른 사람을 위로하게끔 하는 것입니다. 디도가 고린도 교회에 받은 위로로서 바울 사도를 또 위로하지 않았습니까? 예. 세계 장애인 선교 봉사를 목적으로 한 교회, 예. 이 교회, 예. 아, 여기에 좁은 길입니다. 그렇죠? 예. 보통 힘있고 돈 있고 지위 높은 사람에게 전도하자 뭐 그런 것들은 많은 사람 따라가요. 예. 거기에 그 거기에 있어서 돈도 나오고 명예도 나오고 지위도 나오니까. 그러나 힘이 없고 돈 없고 지위도 낮은 장애인 형제 자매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봉사하자. 이 일에 인기가 없습니다. 인기가 없는 걸 잘 알아요, 우리가. 뭘 때부터, 시작할 때부터 인기가 없는 선교다, 인기가 없는 교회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예. 그러나 이건 주님께서 기뻐하는 교회라는 것을 우리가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예배드리고 모이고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서로 위로가 필요한 거예요. 왜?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즐거운, 즐거워하는 목적이 있지만 우리는 인간이니까 약해지기 쉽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 위로가 필요합니다. 저는 그래요. 이렇게 주일날 모일 때마다 여러분, 제가 힘이 납니다. 제가 위로를 받아요. 예. 여러분 만남으로 그래도 이렇게 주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래도 많이 있다 생각하니까 얼마나 힘이 되고 용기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예. 여러분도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살아가다가 정말 장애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다 이게 밀알에 오면 그래도 여기서는 마음 놓고 말할 수 있고 마음 놓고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 힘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위로를 받게 되는 거죠. 예. 우리는 서로 서로가 위로가 필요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위로를 해줘야 된다. 사람마다 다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다. 바울처럼 위대한 사도도 디도 때문에 큰 위로를 받았다고 말한 것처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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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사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바울 사도가 참 큰 마음의 아픔과 고통이 있었는데 바울사 그 디도의 옴으로 디도를 만남으로 큰 위로를 받았듯이 하나님, 우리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사람 되게 하시옵소서. 만날 때 위로가 되게 하시고 기쁨이 되게 하시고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밀알의 주일날마다 모이게 하셔서 서로 힘이 되고 위로가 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땅에 어려운 가운데 있는 장애인 형제자매들에게 주 예수의 놀라운 복음 전케 하시고 위로 전케 하시고 사랑 전케 되는 그런 귀한 교회로 계속 발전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용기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서로 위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